김민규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학교에서 작년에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든 학과에 대해서 제가 다 말씀드리기에는 좀 시간적인 한계가 있고요. 어, 몇 개 학과만 좀 제가 어, 조금 추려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가장 크게 대-, 변화가 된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서울대학교 경우에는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의 모집 인원이 작년보다는 좀 감소했다. 그래서 작년 등급만 보고 지원할 경우에는 조금 위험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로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 어, 또 하나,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지원한 학생들 모두 면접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서울대 지역균형의 경우에 어, 일 단계 단계별, 어, 전형으로 진행이 돼서 일 단계에서 삼 배수를 먼저 걸릅니다. 그러고 나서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 가장 주안점이 뭐냐면 일단은 먼저 일 단계 통과를 해야 된다. 삼 배수 정도로 이제 모집 인원이 결정이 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어, 세계 영역 등급합 칠로 적용이 됩니다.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방권 학생들의 경우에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해서 어, 조금 떨어지는, 불합격되는 학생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도, 어, 세계 영역 등급합 칠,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어, 이 정도는 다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어, 간혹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하-, 불합격하는 학생들도 간혹 생기니까 수능 최저 준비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지역균형, 작년에 모집 인원이 오십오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모집 인원이 대폭 줍니다. 이런 부분들, 어, 감안하셔서 지원 전략 잡으시기 바라고요. 경쟁률은 이 점 팔이 대 일이었고요. 충원 인원은 한 명이었고 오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이오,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이구였습니다. 자, 그런데 재작년이었죠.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 칠십 퍼센트, 일 점 이 엑스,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 엑스 해서, 어, 작년과 재작년의 결과를 비추어 본다면, 어, 인문, 서울대 인문계열의 경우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오 정도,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구, 일 점 삼 정도 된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무엇이냐면, 어, 강북에 있는 모 고등학교, 해마다 서울대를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씩 보내는 학교인데, 이 학교 같은 경우에도 본다면 서울대를 지원시킬 때 인기학과와 비인기학과 학생의 비율을 본다면 어, 사실은 비인기학과 합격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의 로망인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국에 한 고등학교 학생 수가 천팔백 개 정도 된다라고 한다면 전교 일 등만 되고 고교별로 두 명씩 추천을 받으니까 삼천육백 명이에요. 그러면 이 삼천육백 명 중에서 과연 내가 서울대 인기학과에 경쟁력이 있겠느냐, 이러한 부분을 좀 신중하게 파악하셔서 어, 지원 전략을 잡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서울대학교 입학처장관을 하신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들어본다면 어, 서울대학교에, 서울대학교에 어, 내신이 일 점 영인 학생이 대략 한 이백오십 명에서 삼백 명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 얘기는 뭘까요? 극강의 내신을 가진 학생들이, 물론 극강의 내신 가졌으면 당연히 학교에서 에이스일 텐데 학생부 관리 나름대로 철저히 했겠죠. 자, 그러다 보니 일 점 영인 어, 내신을 가진 학생들의 지원자만 해도 얼마 정도 되냐면 이백오십에서 삼백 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어, 내가 단순하게 내신이 좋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원하던 학과, 인기학과 꼭 여기를 쓸 거야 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전년도에 고등학교, 여러분들 고등학교의 선배들의 서울대학교 합격 어떤 사례들을 한번 먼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어, 해당 고등학교에서 서울대 어느 학과를 지원시켜서 합격 또는 불합격시켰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지원 전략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아무래도 서울대 합격자 지역균형에서 합격 일단 합격을 못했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어, 면접에서도 영향도 있겠지만 학교에서의, 해당 학교에서의 학생부 관리 정도가 좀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좀, 어, 여기 이 강의를 보고 계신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작년에 우리 학교 선배들이 어느 학과를 지원해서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지원 전략을 좀 잡아주시기 바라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에서 역사학부에서 아홉 명을 모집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경영대학의 경우에는 작년에 어, 이십칠 명을 모집했는데 올해는 삼십 명을 모집합니다. 세 명이 늘었죠. 자, 그런데 작년에 경쟁률이 이 점 오육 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합격 등급을 보면은 오십 퍼센트 컷에 해당하는 등급이 일 점 일사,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에 해당하는 등급이 일 점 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결과를 보면은 역시 일 점 일, 일 점 이였습니다. 자, 이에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정말로 내신도 높아야 되고 학생부 관리도 철저히 한 학생들이 어, 좋은 결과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 어, 바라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교육학과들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교육학과 영어교육학과 한번 말씀드리면 작년에 경쟁률이 오 점 팔일 대 일, 오 점 팔 대 일, 그리고, 어, 일 점 일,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이었고요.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일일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 그 다음에 일 점 일 엑스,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 엑스 이렇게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교육과, 어떻게 보면 인기학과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내신 등급대가 굉장히 높다. 그러면 학생부 관리도 그만큼 철저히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신 전교권인데 나름대로 학생부 관리를 잘했다라고 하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컨설팅 할 때 학생부를 보면, 어, 제가 봤을 때는 평범해요. 근데 본인이나 학부모님이나 아니면 해당 고등학교에서는 그냥 잘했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 케이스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서울대 지역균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등학교에서만 어, 학생부 관리 잘했다라는 것으로만 만족하면 안 되고요. 나의 경쟁 상대, 경쟁인 다른 학교 학생들의 지원자들이 어떻게 했는지까지도 염두에 두시고 학생부 관리를 해줄 것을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좀 신경 써서 학생부 관리도 역시 관리를 좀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소비자 아동학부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학 전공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여섯 명 모집에 어, 육 점 팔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사일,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육이었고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이 점 오칠 대 일밖에 안 됐었습니다. 그리고, 어, 일 점 이 대 일, 일 점 이 대 일, 아, 일, 일 점 이 대 일이 아니라 일 점 이 엑스, 오십 퍼센트 컷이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이 엑스 이렇게 됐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게 있어요. 뭐냐면 선생님이 앞에, 어, 전에 찍었던 강의에 보면은 전년도 경쟁률의 변화나 아니면은, 어, 이런 것들도 조금 주의해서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등급 컷이 일 점 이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는 <clears throat> 합격 등급 컷이 경쟁률도 뭐하고 상대적으로 좀 높아지면서 등급 컷도 어떻게 됐다, 높아졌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기억을 좀 해 주시기 바라고, 이거는 이렇게 생각했겠죠. 이천이십일 학년도 결과가, 어, 경쟁률이 좀 낮다 보니까 아, 이쪽으로 다 쏠렸다. 그래서 경쟁률은 올라갔, 올라갔지만 등급 컷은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비해서 사-, 다소 좀 내려갔다라고 하는 것들을 바라볼 수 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고려하셔가지고 올해는 지원 전략 어떻게 잡아야 될지 신중하게 좀 파악을 더 판단을 좀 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clears throat> 보통의 경우에 경영이나 경제학과를 지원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내신이 좀 위험하거나 아니면은 학교에서 어, 우리 학교에서는 경영학과 합격시켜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학과를 보통 낮춥니다. 그래서 경영경제 쪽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느 쪽으로 학과를 트냐면 소비자학이라든가 아니면 농경제사회학과 쪽으로 많이 틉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어떤 지원 추세라든가 지원 어떤 방향 같은 것들도 고려하셔서 이런 분들, 이런 부분들을 <clears throat> 잘 파악하셔가지고 지원 전략을 잡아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 수리과학부 같은 경우가 작년에 경쟁률이 이 점 칠팔 대 일이었고요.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이일 대, 일 점 이일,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구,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모집 인원이 작년에 아홉 명에서 일곱 명으로 감소합니다. 자, 감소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학생부 관리 또는 경쟁률 신경 써 고려해서 지원 전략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좀 신경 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생명과학부 같은 경우가 작년에 열세 명 모집을 했는데 경쟁률이 사 점 오사 대 일이었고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였습니다. 역시 모집 인원은 올해 줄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고려해서 좀 전략을 잡아주시기 바라고요. 충원 인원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생명과학부 같은 경우에는 충원 인원이 세 명이었어요. 열세 명 중에서 세 명. 이 친구들 어디 갔을까요? 네. 어, 의대에 합격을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충원이 발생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해양공학과 여덟 명 모집을 했는데 경쟁률이 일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사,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구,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 엑스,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 엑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선생님이 왜 조선해양공학과 이야기를 하냐면 전통적으로 서울대학교에서 펑크까지는 아니더라도 물론 삼 년 전, 사 년 전에는 경쟁률이 일 점 영이 안 되는 학과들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 재작년부터는, 어, 펑크난 학과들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라든가 합격 등급이 낮은 학과들이 대표적인 학과가 어디였냐면 조선해양공학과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도 조선해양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조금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농, 조경지역 시스템공학과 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작년에 경쟁률이 일 점 칠일 대 일이었고요. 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육이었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경쟁률은 이 점 삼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오 엑스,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칠 엑스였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두 개 학과, 수리과학부 말고 조선해양공학과나 조경지역 시스템공학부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외에도 몇 개 학과가 더 있는데 일단 영상으로는 이 두 개 학과 좀 관심 있게 바라봐 달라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의학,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사십 명 모집을 하는데 경쟁률은 육 대 일입니다. 아까, 어, 저, 처음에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내신 일 점 영인 학생들이 거의 해마다 이백오십에서 삼백 명 정도 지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어, 이 경우에 보면은 작년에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공오였습니다. 그리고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공팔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도 경쟁률은 삼 점 삼오 대 일이었고요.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그 다음에 일 엑스, 일 점 영 엑스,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은 일 점 일 엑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서울대, 어, 조금 인기학과 같은 경우에는 내신 등급대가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 신중하게, 어, 좀 생각하셔가지고 판단하셔가지고, 어, 좀 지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올해 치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학생들을 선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 좀 참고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선생님이 좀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일단 일 단계에서 이 배수 정도로 모집을 하는데, 사실은 일반고 학생들이 합격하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주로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 위주로 지원을 해서 합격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일 단계에서 합격한다라고 하더라도 면접에서 경쟁력이 없으면 좋은 결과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신중히 접근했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자, 국어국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경쟁률이 모집인원 아홉 명에 경쟁률이 구 점 삼삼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등급컷이 이 점 이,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등급컷이 이 점 오육이었습니다. 자, 이 내신 때 보면 일반고 내신 때 아니고요. 특목 자사고 내신 때입니다. 특목 자사고 내신 때임에도 불구하고 이 점 이, 이 점 오육이라고 하는 거는 특목 자사고 지원 학생들에게도 어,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결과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등급컷이 이 점 삼 엑스, 칠십 퍼센트 등급컷이 이 점 사 엑스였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국사학과, 동양사학과, 서양사학과에서 각각 아홉 명씩 모집을 했는데, 올해는 역사학부라고 해서 아홉 명만 선발을 합니다. 자, 이 아홉 명 선발을 할 때 이 아홉 명 합격한 지원자들 경우에도 어, 이 세 개 학과 중에서 어디를 갈 건지를 선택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한 칠 대 일 정도, 육 점 사사 대 일에서 칠 점 일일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내신 때 역시 국사학과가 이 점 육삼, 이 점 일사, 그 다음에 서양사학과가 이 점 오일, 동양사학과는 이 점 일사, 이런 어떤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을 보였습니다. 재작년 역시 마찬가지로 국사학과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점 이 엑스, 그 다음에 동양사학과 일 점 팔 엑스, 그 다음에 서양사학과는 이 점 칠 엑스 정도의 내신 등급 컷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 좀 지원하는 경우에 있어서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꼭 좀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교육학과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보면은 또 독어교육과 같은 경우는 열 명 모집에 삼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는데, 작년 오십 퍼센트 등급컷이 이 점 삼일이었고요. 칠십 퍼센트 등급컷이 이 점 사사였습니다. 그리고 재작년의 경우에는 역시 이 점 일 엑스, 그 다음 오십 퍼센트 등급컷 이 점 일 엑스, 칠십 퍼센트 등급컷 이 점 구 엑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년과 재작년의 입시 결과를 비교 분석하시면서 좀 신중하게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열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수리과학부 열여덟 명 모집하는데 경쟁률이 오 점 삼삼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일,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컷도 역시 삼 점 일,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구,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이 점 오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리고 또 물리천문학부의 물리학 전공의 경우에도 모집 인원이 스물네 명이었는데, 자, 어, 지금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이 점 일구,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이 점 팔일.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이, 이 점 영 엑스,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이 점 이 엑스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물리학부 같은, 물리천문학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물리학 전공 같은 경우에는, 어, 영재고 학생들도 많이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일반고 학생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물리천재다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지원할 때, 그러니까 이쪽은, 어, 영재고나 과고 학생들도 많이 선호하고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은 좀 지원할 때 좀 신중하게 접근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더구나 또 올해는 모집 인원이 감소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중한 접근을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구, 어, 화, 지구과학 교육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구과학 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열 명 모집에 경쟁률이 사 점 삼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그 등급 컷은 일 점 구육, 어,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은 이 점 공육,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일 점 구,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등급 일 점 구 엑스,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 이 점 일 엑스였습니다. 모집 인원 변화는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지구과학 교육과를 말씀을 드리냐면, 일반고 학생들이 일반 전형으로 노려볼 만한 학과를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저는 이쪽 교육학과 쪽을 추천을 합니다. 특목 자사고 학생들도 물론 지원을 하지만, 어, 이런 어떤 순수과학이나 공학계열에 비해서 나름대로 일반고 학생들의 경쟁력이 있다라고 하는 학과들을 추천한다면 저는 이쪽 교육학과 쪽을 추천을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일반고 학생들이 만약에 일반 전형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학과 선택을 좀 신중하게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서울대학교 입시 결과 분석에 대해서는 이정, 어, 이렇게, 어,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어, 그냥 개인적인 견해로만 생각해 주시고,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지원을 하실 때는, 어, 나름대로의 어떤 주관과 판단을 가지고 지원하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